라이노 하시는 분들이 그걸 좀 아쉬워 하시더라고. 아니, 퓨전에 rebuild가 없어. <laughs> 그러니까 면을 만들잖아, sweep이나 이런 걸로.
아, 네,
그리고 rebuild를 해서 점수를 줄이잖아요.
네, 네.
전편집하기 위해서. 근데 그 과정을 할 수가 없는 거지.
아, 아, 그게 좀 아쉽네.
선영 씨 같은 경우는 오히려 freeform이 더 맞을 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freeform 너무 또 치수화 안 돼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따지면 선영 씨도 치수 안 돼 있어. <laughs>
<laughs>
그러면은 freeform에서 노트 포인트를 찍어야 된단 말이야.
네, 네,
각져 있는 freeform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finish form을 하면 걔가 NURBS 변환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엣지가 fillet으로 잡혀.
네.
거기다 fillet을 주는 거지. 그러면 fillet 양 끝에 노트가 찍힐 거 아니에요.
음, 음.
곡선 가다가 라운드 한번 가고 곡선 가다가 라운드 한번 가고 막 이런 식으로 갈게, 디자인이.
유기적인 형태로 하기에는 또 fillet이 좀 불편한 것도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라이노를 쓸 때 노트 포인트를 잘 안 썼어요.
네,
spline으로 그냥 쭉 한 바퀴 딱 돌려버리는 거지. 퓨전을 가르쳐 보니까 라이노는 undo 말고는 뒤로 가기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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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편한 상황도 있더라고. 내가 만약에 모니터를 디자인을 해요. 모니터를 부품이 여러 개가 있을 거 아니야. 부품 일, 부품 이, 부품 삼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근데 부품 이가 마음에 안 들어.
네, 네.
근데 라이노에서는 지우고 다시 그리면 되잖아. 근데 퓨전에서는 지우고 다시 그리기에는 너무 히스토리가 많아. 기존의 디자인 히스토리를 수정하는 쪽이 낫더라고.
음,
아니면 각 파트별로 따로 모델링을 해요.
네,
파일을 나눠.
음,
그 다음에 파일을 한데 모아서 assemble을 하는 거야.
음,
문제가 뭐냐면 편집이 답답해요.
네,
모아둔 파일은 모델링 자체는 없어요. 그냥 assemble 정보만 있는 거예요.
네,
모델링은 각각의 파일에 다 나눠져 있다고.
음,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이 번 파츠를 수정하려 그래.
네,
지금 열려있는 파트, 퓨전 파일에서는 수정이 안 돼요. 왜냐면은 링크된 걸로만 불러와져 있으니까.
음, 네, 네,
그 파일을 열어. 그리고 또 수정을 해. 그리고 저장을 해. 그러면 assemble에 모아놓은 통합 파일에 느낌표가 떠요.
네,
무슨 파일 하나가 변경이 되었다. 최신 파일로 업데이트 할 거냐. 그래서 업데이트 딱 누르면 또 이렇게 드라라라 해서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네,
근데 그걸 지금까지 그렇게 써왔어요. 요번에 업데이트된 내용 중에 하나가 Edit in Place라는 기능이 있는데, 그러니까 assemble 파일에서 외부의 component 파일을 진입을 하는 거야. 그 자체에서.
음.
그러면은 그 주변 파트와 비교를 하면서 수정을 하는 거지.
아, 그게 약간 투영이 돼요? 기존 파트들이?
예, 약간 반투명하게 보여요.
아, 아, 그거 좋다.
그래서 비교되면서 모델링하고 그다음에 다 했어.
네.
그러면 피니시를 해요. 그러면은 다시 assemble 파일로 와요. 또 저장도 되고 해갖고 업데이트 다 돼갖고 이렇게 딱.
어, 그럼, 그러면 문제가 없겠는데요?
내가 그거 일 권에서 설명을 했어, 내가.
아, 진짜?
내가 선용 씨 내가 책을 줬는데 선용 씨가 책을 안 본 거야.
<laughs> 어, 저, 저 이건,
그 솔리드웍스처럼 이렇게 나눠서 모델링하는 거를 내가 설명을 했는데 근데 그, 그 방식에 장단점이 있다고.
아,
그런 학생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일 번, 이 번, 삼 번 파츠가 있어요.
네,
그거를 조인트를 했어. 조인트까지 다 했어.
네, 네,
그리고 나서 이 번 파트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네,
그리고 그냥 숨겨놔.
네, 네,
안 보이잖아. 그리고 거기다 대고 이 번 파츠를 그려.
네.
그리고 나서 조인트에 또 조인트가 에러나지 당연히.
어,
숨겨져 있는 거지 애가 조인트가 연산이 안 되고 있는 건 아니라고.
어, 아,
그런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라이노는 태생적으로 그냥 쓰리디야. 퓨전 삼백육십은 파이브디예요.
네, 음, 음,
그래스호퍼 같아. 그러니까 그래스호퍼를 보면 component 막 이렇게 오잖아요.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다 켜보면 반투명으로 보이고,
그거를 다 켜보면은 모든 과정들이 다 화면상에 다 보이니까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안 보인다고. 그러니까 퓨전도 약간 그래요. 그러니까는 타임 파라독스가 생겨요. 어쩔 수 없이. 디자인을 생각을 하다 보면 아직 내가 갈팡질팡하고 있는 중이잖아. 내가 지금.
그쵸.
이게 마음에 드는지 저 모양이 마음에 드는지 만들어 봐야 아는 거고, 이거 할까 저거 할까 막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어느새 디자인 히스토리가 막 실타래처럼 막 이렇게 꼬여 있는 상태인 거야.
네, 음,
그러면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 그 실타래를 풀던가 잠깐 담배 한 대 피고 와서 생각의 정리라는 걸 싹 하고 모델링을 처음부터 디자인 히스토리 그거 봐가면서 밥 부품을 모델링을 다 정리해서 모델링을 다시 하는 거지.
음, 네, 네.
라이노에서 그냥 갈팡질팡 막 왔다 갔다 뭐 면을 만들었다 지웠다가 뭐 뗐다가 다시 붙였다가 뭐 이런 거에 너무 익숙한 학생이, 그런 디자이너가 디자인 히스토리가 있는 툴을 접했을 때 그런 문제가 안 생기라는 법이 없다라는 거죠.
음, 오히려 더 편하려고 그 히스토리 기능을 쓰는 건데 익숙하지가 않으면은 불편할 수가 있겠네요.
그 퓨전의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스케치가 component 간 이동이 안 돼요.
네.
퓨전에서는.
아,
그러니까 유지에서는 되나 봐. 그게.
어,
내일 출근하면 한번 유지하는 분한테 한번 여쭤봐.
네네.
component별 사이에서 스케치가 이동이 하는지.
네.
어느 한 component에 body는 있는데 스케치는 다른 component에 가 있는 거야.
어, 그럼 어떻게 돼요? 그게, 그게 스케치가 투영이 돼요? 수- 그, 이렇게 연결이 돼요?
스케치는 되지만은 내가 나중에 수정을 할 때 근데 이 스케치가 도대체 어디서 처박혀 있는지 내가 찾을 길이 없다는 거지.
네, 네. 아, 음,
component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래서 내부 component의 단점이 스케치 이동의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외부 component, 그러니까 부품이 많으면 많을수록 외부 component를 사용하는 게 좋기는 해.
음, 음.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외부 component를 사용할 경우 산을 보고 모델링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만 보고 모델링을 해야 되니까.
음, 그러네. 그, 일단은 뭐 한번 해보고서 이걸 지울 수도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공들여서 다 정리를 안 하면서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뭐 디자인 히스토리 간에 막 이렇게 꼬여 있을 경우에는 나는 일부러 과정 자체를 조금 몇 개 feature를 지우는 경우도 있어요.
네. 팀장님이 자꾸 제가 수정을 많이 하니까 아, 너는 라이노가 너한테 안 맞는 것 같아, 네 성향에.
음.
<laughs> 이러더라고요. 제가 되게 신중하게 모델링을 하고 수정하고 이러, 이 수정하는 과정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았어요. 다른 사람들보다. 그래서 아, 너 시간 많이 걸려. 유지, 유지 쓰면 안 되냐? 막 그러더라고. 수정 계속 할 거면.
유지를 뭐 사줘야 쓰지.
<laughs> 사준, 사준다 하더라도 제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사야지 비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서툰 툴을 쓰다 보면 또 느리다는 소리 들어가면서 그게 또 이렇게 평가에 반영되고 막 이래버리니까 함부로 이렇게 못 바꾸는 거죠. 넌 느려. 이러, 이게 한번 딱 그게 찍혀버리면 그거 가지고 계속 평가 때도 이야기하고 연봉 협상 때도 이야기하고 무조건 제가 디자인했던 게 양산이 돼버리면 이게 천천히 이렇게 잘 검토를 해가면서 하면 되는데 이게 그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양산이 될지 컨펌이 될지 윗선에서 뭐 임원진에서 임원 품평에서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이걸 모르다 보니까 계속 팀장 입장에서는 밑에 직원이 뭐 열 명이면 스무 명이 할 수 있는 양의 디자인들을 막, 막 던지는 걸 선호하더라고요.
음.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다.
아,
이렇게 많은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 우리는 이렇게 열심히 일한다.
약, 약간 그 아이돌 스타일이네.
네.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일단 다 준비해봤어. 약간 그런 스타일.
그쵸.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오늘 야근한 거야. 그래서
아, 오늘은 그건 아니었고 프로젝트 하던 게 갑자기 제품들이 중국에서 다 와가지고 다섯 개를 품평을 하게 됐어요. 내일. 그거 임원진 품평 준비하느라 늦었습니다.
그래요. 고생했어요.
음, 네.
고생이 많네. 월급 좀 올랐으면 좋겠다.
언제만. 음, 아, 저번에는 좀 몰랐는데 그래봐야 쥐꼴이에요. <laughs> 네, 언제 봬요?
어, 나 홍대에 계속 있으니까 시간 날 때 와요.
음, 사무실 안 바뀌었죠, 거기.
전화하고 와. 아, 있어요.
음,
그 근처에 맛있는 고깃집 있어. 사줄게.
오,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제가 또 연락드릴게요.
네, 수고했어요. 들어가요.
네, 주무세요.
네.